네, 끊겨서 다시 하게 됐어요. 저 모르고 꺼버려서. 일단 이아코 풀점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점토까지 했거든요. 지금 아래 깔고 있는 게 이아코 풀점 통이라서 저 이거 이아코 풀점을 조금밖에 안 샀어요. 그래가지고 어머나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풀점 넣고 올게요. 이제 이렇게 했고 이제 이걸로 이렇게 밀어주셔야 되는데 밀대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밀대로 밀어주시고요. 좀 밀대를 꺼내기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밀었습니다. 그걸로 밀었고요. 이제 이렇게 풀점을 붙일게요. 이렇게 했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넣었고요. 이것도 넣었어. 죄송합니다. 엄마가 갑자기 들어오셔서 어쨌든 다 넣고 올게요. 라이트 클레이 빨강색, 네, 라이트 클레이 노란색, 클레이 파란색, 이렇게 라이트 클레이 흰색 이렇게 있고요. 파티 한 점, 네, 점토, 점토들은 다 됐고 이제 여기 안에다가 넣어줘 올게요. 네, 그리고 제가 줄 사람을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라서요. 그래서 점토가 굳을 수도 있어요. 언젠가는 줄 사람이 생기겠죠. 전에도 줄 사람 없었다가 저의 친구가 집에 놀러와서 다 가져갔어요. 네, 이렇게 음, 이제 소소한 점토 붙이고 끝. 아, 하나 남았네요. 그냥 나머지 하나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음, 이제 물풀을 넣어줄게요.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. 단추지까지 붙여줬어요. 그 다음에는 와플 복제본 넣어줄게요. 와플 복제본은 이거예요. 좀 이렇게 꼬부라졌지만 그래도 물도 뜰 수는 있어요. 저도 한번 떠봤어요. 이렇게 와플 복제본 넣어줬고 이제 병, 병을 넣어줄 거예요. 일단 병은 이건데 그냥 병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렇게 고요. 이제 메모지 좀 소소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장은 못 쓰지만 그래도 메모지 이렇게 고요. 아, 다시 떼서 그냥 오피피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도토리의 작은 꿈 아세요? 도토리의 작은 꿈 아름다워서 내 마음까지 행복해져, 이런 노래예요. 저 노래할 때는 목소리를 좀 바꾸거든요. 이렇게 메모지 있고요. 이제 이 큰 오피피에다가 넣어주고요. 물품들을 물품들을 안에다가 넣고요. 이것도 잘 넣어야지 예뻐 보이거든요. 그래서 잘 넣는 게 좋을 거예요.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오피피를 떼야겠죠. 당연히. 이게 지금 오피피처럼 끈적끈적한 게 나오니까 이거를 떼서 지금 어디 붙어서 좀 떼는 중이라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됐고요. 자, 이제 어 남은 거는 그냥 여기다 넣을게요. 일단 여기에다가 당신을 위한 덤 라고 써서 끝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. 잠깐만요. 이거 여기에 맛있게 보이는 음, 토마토 주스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먹고 올게요. 조금밖에 안 먹었고요. 이 아는 비밀은 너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큰 음, 오피피 말고 작은 오피피에, 오피피에 이렇게 씁니다. 일단 섞을 거 세트 가지고 올게요. 음표 스틱 조금, 이쑤시개 조금, 채색용이지만 그래도 여기다 넣어드릴게요. 면봉입니다. 이제 이거를 당연히 지퍼백에 넣어야겠죠. 중간 지퍼백이거든요. 여기 다 들어갈지 모르겠어요. 아, 아니 그냥 큰 오피피에다가 넣을게요. 일단 이, 이 음표 스틱은 나중에 하고, 일단 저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요. 일단 이것들은 여기다가 넣고 올게요. 음표 스틱도 이렇게 넣었고요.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서 섞을 거 세트 붙이면 되겠죠? 세트 뭐 이런 거는 아니 그냥 전출지는 끝에 이런 데에다 붙이면 더 예뻐요. 이렇게 섞을 거 세트가 있고, 그릇 몰드를 이제 넣을 건데요. 그릇 몰드를 면봉 이쑤시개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버리도록 할게요.
지금 쓰레기통에 안 넣고 있었거든요. 지금 넣어볼게요. 네, 그물도 넣고 올게요. 견주지도 붙이고, 네, 이렇게 넣고 왔고, 이제 지퍼백 세트를 넣고 올게요. 문 열어놔서 밖에 소리 납니다. 이제 오피피 붙이고 견주지 붙이고 올게요. 이게 여기 안에다가 넣고 이걸 붙이고 올게요. 이렇게 그다음에 견주지를 붙일게요. 이 안은 비밀. 붙이고 이제 이거 두 개를 또 다른 여기에다가 넣어주세요. 다른 건 아니고 그냥 다 다른 건 아니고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뽁뽁이가 있는 분들은 뽁뽁이로 감싸주세요. 자, 위치를 좀 바꾸고 올게요. 네, 이 어떻게 이런 게 있는 분들은 이걸 잘라야 되는 건가요? 이거 처음 써봐서 공기소리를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쨌든 이걸 꺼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잘라야 되네요. 네, 이렇게 감자, 감싸줄 수 있는 정도로 잘라줄게요. 네, 가위 가져왔고요. 자를게요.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좀 삐뚤삐뚤하게 자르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좀 그럽니다. 음, 싸는 거라고 여기 적혀있어서 한 거고. 그러면 어 그거 할 때 딱 좋잖아요. 덤, 그, 구엄 만들 때 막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. 에어팩을 막 이렇게 위에다 싸주는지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써서 써보고 싶어서 이렇게 다이소에 가서 산 거예요.
네, 이렇게 됐고 이제 포장할게요. 테이프 가져올게요. 네, 이렇게 테이프 가져왔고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물 싸는 건 잘 못하는데 이게 뽁뽁이랑 같은 종류여서 저는 이런 거 세 개씩 이렇게 붙이거든요. 여러분들은 한 개로 붙이셔도 돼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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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다 하고 올게요. 하고요. 빨리 할게요. 제가 지금 어, 십오 분 넘으면 안 되거든요. 빨리 할게요. 이제 여기 앉아 드릴게요. 그래서 저 지금 한 삼십 초밖에 없거든요. 잠깐만요. 네, 이제 여기 꾸미고 올게요. 꾸미는 건 안 하도록 할게요. 네, 이래서 마치도록 할게요. 교환물품 만들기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